그들이 다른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 제자들을 둘러싸고 있고 율법학자들이 그들과 논쟁을 하고 있었다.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서는 몹시 놀라 달려와서 인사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너희는 그들과 무슨 논쟁을 하고 있느냐? 무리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께 대답하였다. 선생님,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습니다. 그 아이는 말을 못하게 하는 귀신이 들려 있습니다. 어디서나 귀신이 아이를 사로잡으면 아이를 거꾸러뜨립니다. 그러면 아이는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몸이 뻣뻣해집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그 귀신을 쫓아내달라고 했으나 그들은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아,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겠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에게 참아야 하겠느냐? 아이를 내게 데려오너라. 그래서 그들이 아이를 예수께 데려왔다. 귀신이 예수를 보자 아이에게 즉시 심한 경련을 일으켰다. 아이는 땅에 넘어져서 거품을 흘리면서 뒹굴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셨다. 아이가 이렇게 된 지 얼마나 되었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어릴 때부터입니다. 귀신이 그 아이를 죽이려고 여러 번 불 속에도 던지고 물 속에도 던졌습니다. 하실 수 있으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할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 그 아이 아버지는 큰 소리로 외쳐 말했다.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나를 도와주십시오. 예수께서 무리가 어울려 달려오는 것을 보시고 악한 귀신을 꾸짖어 말씀하셨다. 벙어리와 귀머거리가 되게 하는 귀신아, 내가 너에게 명한다. 그 아이에게서 나가라. 그리고 다시는 그에게 들어가지 말아라. 그러자 귀신은 소리를 지르고서 아이에게 심한 경련을 일으켜 놓고 나갔다. 아이는 죽은 것과 같이 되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모두 말하기를 아이가 죽었다 하였다. 그런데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아서 일으키시니 아이가 일어섰다. 예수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따로 그에게 물어보았다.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런 부류는 기도로 쫓아내지 않고는 어떤 수로도 쫓아낼 수 없다. 아멘. 3월 5일 화요일 오늘의 매일성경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9장 14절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오르셨던 예수님께서 다른 제자들에게 내려오셨습니다.
그때의 제자들은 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지 못해 쩔쩔매고 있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나왔지만 여전히 나아지지 않는 아들을 보며 이제는 예수님께 그 아들을 고쳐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나 이미 제자들에게 실망했던 그 아버지는 하실 수 있다면 고쳐달라고 하는 연약한 믿음의 간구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아이를 고쳐주시기에 앞서서 먼저 그 아버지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할 수 있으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제서야 그 아버지는 확실하게 믿는다라고 고백하면서 자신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며 예수님께 다시 한번 간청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고쳐주신 후에 제자들은 왜 자기들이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는지 그것을 궁금해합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귀신 쫓아내는 권능을 주시며 그들을 파송하셨고 그때 그들은 귀신을 쫓는 일들을 직접 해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그 아이를 고쳐주려고 했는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답변을 볼 때에 제자들이 기도로 귀신을 쫓아낼 권능을 구하지는 않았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을 할 때에 우리에게 익숙한 일을 하게 되면 별다른 생각 없이, 별다른 준비 없이 그 일을 하기가 쉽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전에 자신들에게 권능을 주시며 파송했을 때를 기억하며 그때도 했으니 이번에도 그냥 하면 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에게 익숙한 일을 하든 아니면 처음 하는 일을 하든 우리에게 쉬운 일을 하든 어려운 일을 하든 먼저 주님께 기도하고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구하며 우리 앞에 놓여진 일들을 감당해내야 합니다. 나의 방법, 세상의 방법보다 앞서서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믿음의 간구 가운데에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특별히 우리들이 함께 교회 생활하는 여러 가지 사역 가운데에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